9월 21일의 탄생화는 사프란 크로커스입니다. 가을에 피어나는 특별한 꽃으로 보랏빛 꽃잎과 붉은 암술이 강렬한 대비를 이루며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특히 암술에서 얻을 수 있는 사프란은 세계에서 가장 비싼 향신료 중 하나로 꽃 자체가 희소성과 고귀함을 상징합니다. 사프란의 꽃말은 기쁨, 청춘의 추억, 고귀함입니다. 이는 사프란이 오래전부터 귀하게 여겨진 역사와 맞닿아 있습니다. 고대 페르시아와 그리스에서는 사프란을 향과 약재로 사용했으며 부와 권력의 상징으로 자리했습니다. 로마 제국 시대에는 결혼식에서 사프란을 뿌려 행복과 번영을 기원하기도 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사프란이 단순한 향신료를 넘어 약초와 전설의 꽃이라는 사실입니다. 고대 그리스 신화에서는 인간 크로코스가 사랑의 슬픔으로 신들에게 꽃으로 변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그만큼 사프란은 사랑과 열정, 그리고 희생의 상징으로도 여겨졌습니다. 또한 사프란은 치유의 힘으로도 유명합니다. 중세에는 우울증과 불면증 치료에 쓰였고 오늘날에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건강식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프란은 미적 아름다움과 실질적 가치 두 가지를 모두 지닌 독특한 꽃입니다. 9월 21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사프란처럼 희소성과 특별한 매력을 지닌 성격이라고 전해집니다. 남들과 다른 개성과 고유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어 주변 사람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동시에 따뜻한 기운을 나누며 기쁨을 전하는 성격으로 평가받습니다. 결국 사프란은 단순한 꽃이 아니라 기쁨과 고귀함, 그리고 사랑과 희생까지 담아낸 강렬한 탄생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